초보 개엄마가 애 씻기는 방법. 먼저 씻길 준비를 해요.
샴푸.
린스, 거품 메이커, 마사지 샤워 헤드, 일회용 컵. 준비물 세팅이 끝나면 욕조에 샴푸 거품물을 만들어요. 그리고 멍빨할 오늘의 아기를 데려와요. 얘는 산타예요. 2살이죠. 놀라지 않게 칭찬을 하며 야금야금 적셔줘요. 다리, 엉덩이 등 순서로 얼굴까지 천천히 적셔요. 겁나는 얼굴도 능숙한 연기하며 떡 스무스하게 닦아요. 꼼꼼히 적신 후 샴푸 거품을 듬뿍 올려줘요. 거품기 소리와 쏘이는 느낌에 더 처음엔 좀 놀라곤 했어요. 그래서 샤워볼로 거품을 만들어 올리는 방법을 더 많이 써요. 의젓하게 잘 받아주는 산타예요. 이제 샴푸칠을 해줘요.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 구석구석 문질러줘요. 시원하라고 지압패드로 마구 쓸어줘요. 사람처럼 귀와 귀 뒤, 목 쪽을 잘 씻어줘야 해요. 아, 겨드랑이도요? 아직 샴푸만 했는데 벌써 이렇게 됐어요. 이제 린스, 입욕을 할 거예요. 이제 샴푸가 끝났어요. 린스 또는 스파 할 새 물을 받아줘요. 몸도 구석구석 헹궈줘요. 장화컷을 해놨더니 발털에 낙엽 뽀시래기가 잘 걸려요. 깨끗한 새 물을 받아 다시 따뜻하게 적셔줘요. 저렇게 체념한 듯 앉아있는 게 퍽 웃겨요. 크크. 린스는 바로 몸에 바르지 않고 물에 잘 풀어줘야 해요. 덩어리 지지 않게 확실히 풀어줘요. 원래는 항상 팩이나 스파로 꼭 마무리를 하는데 이날은 배송 문제로 미리 시켜둔 스파 제품이 덤 3주나 늦어져서 린스로 마무리를 해요. 쫄딱 젖어도 예뻐요. 컵으로 린스물을 끼얹어주고 마사지도 해줘요. 목욕할 때 마사지 타임은 꼭꼭 챙겨야 해요. 교감도 되고 아기도 더 차분하게 받아주거든요. 사랑을 담아 수제비를 어느 정도 주무른 후 미끈함이 사라질 때까지 꼼꼼히 헹궈줘요. 물기를 마사지하듯 적당한 압으로 넌 살포시 짜줘요. 이제 드라이 타임!
닦는다.
춥다 춥다 그지?
슬리커는 손에 힘을 아예 빼고 톡톡톡 손목 스냅으로 둥글게 빗어줘요. 적당히 하다 슬슬 힘들어 보이면 그만해요. 그리곤 개가 되어 함께 놀아요. Hearts.
한바탕 신나게 놀고 눈을 씻어줘요. 혹시나 들어갔을 샴푸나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 원먼머용 인공 눈물을 사용해요. 이제 대망의 귀청소예요. 귀세정제를 가득 찰랑하게 채워넣고 귀 밑부분을 잡고 조물조물 해줘요.
아이고, 싫다.
그럼 이물질이 흘러나오고 덜 나온 건 살짝 닦아내줘요. 우리처럼 귀 깊숙하게 후벼 파서 닦으면 안 돼요.
아이고, 금방 하자. 끝.
아이고, 잘했다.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엄마가 할게, 엄마가 할게.